리딩스탁과 함께하는 미국 주식 공부하기. 도큐사인. 한 번도 써보지 않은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 글로벌 전자서명 1위 기업 도큐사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도큐사인은 모든 종류의 계약에 대한 비대면 전자서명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미국 내 시장 점유율이 75%에 달하며 전 세계적으로 이용자 수가 105만을 넘어섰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한 재택근무 및 비대면 서비스의 확대와 함께 폭발적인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도큐사인의 올해 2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2분기 매출은 5억 1,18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49.6% 증가했고 주당순 이익도 0.47을 기록하며 시장 컨센서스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호실적 발표 후 도큐사인의 주가가 5% 이상 급등했는데요. 시장 일각에서 백신 보급 등으로 이제 많은 직원들이 사무실로 돌아가고 있어 코로나19 수혜주로서의 모멘텀을 이룰 수 있다는 지적에 금일은 6% 가까이 주가가 급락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장기적으로는 기업들이 자체적인 전자서명 시스템을 갖추며 고객 이탈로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업들이 다시 사무실로 돌아가더라도 한 번도 써보지 않은 사람은 있지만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 라는 말이 실감날 정도로 코로나 수혜주를 넘어 모멘텀이 지속될 것이라는 분석이 대부분입니다. 비대면 전자서명과 계약 자동화 서비스에 대한 전 세계적인 수요 증가와 이에 따른 해외 시장 확대는 앞으로 도큐사인의 핵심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주식 애널리스트들의 의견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average를 약간 밑도는 결과치를 보여주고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애널리스트들은 보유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 공부하기. 매일 새로운 종목으로 만나요.